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서 육 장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샬롬 하겠습니다. 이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평안, 평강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서로 만날 때마다 안녕하십니까 그렇게 인사하는 것처럼 유대의 인사법입니다. 그런데 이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단순한 인사의 의미 그 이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누군가의 샬롬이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삶의 모든 영역 속에 평강을 주시옵소서, 축복을 주시옵소서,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 결혼한 신랑 신부에게 샬롬 그렇게 인사를 하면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사십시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우리 환우들에게 샬롬 그렇게 인사하면 속히 쾌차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요즘 굉장히 힘드실 텐데 샬롬 그렇게 인사하게 되면 부자가 되십시오, 번성하십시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평강을 히브리어로 샬롬이라고 하지만 헬라어로는 에이레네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뜻을 파악해 보면 이 단어는 어떤 것과 연결이 되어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진정한 평강은 평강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알기 위해서 사사기 육 장 일 절로 우리가 한번 돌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으로부터 칠 년 동안 압제를 당하게 됩니다. 이 미디안이 누굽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첩이었던 그두라 사이에 낳던 아들이 바로 이 미디안입니다. 이 미디안 족속은 홍해 근처에 있는 아카바만과 요단 동편에 살았던 이 유목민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추수기나 파종기에 이스라엘을 침략을 합니다. 모든 곡식을 약탈해 가고 소와 양들도 다 노략질해 갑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평강 가운데 있었는데 상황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스라엘 땅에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실종이 되었습니까? 그 이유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사사기 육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그랬습니다. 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죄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주목해 보면 끊임없이 죄를 반복적으로 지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사시대의 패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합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주셔서 구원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패턴이 몇 년 동안 반복된지 아십니까? 무려 삼백오십 년 동안입니다. 여호수라고, 여호수아라고 하는 지도자가 가나안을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사울 왕이 통치하기 직전까지의 시대, 비씨 천삼백구십 년도부터 천오십오 년까지 약 삼백오십 년 동안 이 시대를 사사시대라고 하는데, 이 네 가지의, 그죠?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되었던 그러한 시대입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해서 짓던 죄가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가나안 땅에는 대표적인 두 개의 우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바알입니다. 풍요의 남성신입니다. 또 하나는 아세라입니다. 다산의 신입니다. 자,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면서 그들의 제사 의식에 따라 순서에 보면 어떤 것이 있게 되냐면, 이 아세라를 섬기는 여사제들과 음행하는 그러한 그 제사의 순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우상숭배와 음행을 반복적으로 저질렀다는 겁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의 삶을 마칠 즈음에 이 모압이라고 하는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 보면 요단강 동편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모압의 여사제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을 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우리의 신이었던 바알과 아세라에게 제사를 지냈는데 당신도 동참들 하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신 제사의식에 동참을 합니다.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을 먹습니다. 그들의 신들에게 절을 합니다. 또 하나, 이 우상 숭배의 마지막 순간에 있었던 이 여사제들과 또 음행하기를 여러분 시작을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광경을 보시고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모세를 향해서 우상 숭배와 음행에 동참한 모든 사람들을 다 죽여라 그랬습니다. 그래야만 이 백성들을 향한 화가 조금 풀리겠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모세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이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 이 고스비라고 하는 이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또 천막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있던 그 비느하스가 막 거룩한 그 분노가 일어나게 됩니다. 창을 들고 그 천막으로 들어가서 이 시므리와 고스비 이 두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에 퍼졌던 전염병이 멈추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미 전염병으로 죽었던 자가 이만 사천 명이나 됐다는 겁니다. 우상숭배 음행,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인데 이 죄악들이 삼백오십 년 동안 반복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 영국의 이 마빌로그라고 하는 이 목사님이 현대 그리스도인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여러 개의 우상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몇 가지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일입니다. 자, 일은 신성한 겁니다. 누구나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바램과 정반대로 움직이게 되거나, 또 하나 그 일의 무게가 하나님과의 무게가 동일하게 되거나, 또 하나 하나님보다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집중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된다 그랬습니다. 또 하나 성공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에서 성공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공하기를 바라는 욕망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몰아내게 되면 그것 자체가 바로 우상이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쇼핑 중독도 우상이다 그랬습니다. 요즘 인터넷 쇼핑 굉장히 발달이 됩니다. 저녁 늦게 이렇게 뭐 결제를 하면 새벽에 뭐 현관 앞에 물건이 와 있을 정도입니다. 사람들이 그 쇼핑몰을 그렇게 서핑을 할 때 늘 사고 싶은 욕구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은 이 쇼핑에 중독이 되어서 사지 않아도 될 것, 그 제품을 사가지고 방에다 잔뜩 재워놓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성분들 보면 핸드폰을 딱 틀어서 뭐를 봅니까? 주로 쇼핑 사이트에 들어가서 뭐 새로운 거 나왔나 항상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쇼핑 중독. 이것이 바로 이 마빌로그 목사님은 우상이 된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인 절제가 필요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또 하나는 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은 하나님께서 고귀하게 창조하신 것이지만 사람들이 그동안 악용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은 노출이 정도를 벗어나고 있고 선정적인 이미지들이 범람하는 시대가 많이 되었던 겁니다. 이처럼 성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그리스도부터 멀어지게 하는 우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돈입니다. 돈 소중한 것이지만 우리의 인생의 돈이 전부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돈에 관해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한편을 미워하게 되고 한편을 사랑하게 되고 한편에게 충성하게 되고 한편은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너희는 돈과 하나님 이 둘을 주인으로 섬길 수 없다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돈이 우선하고 돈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그 돈이 우리의 우상이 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우상하면 무슨 돌이나 무슨 동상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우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현대의 우상들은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빌로그 목사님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중심에 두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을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골로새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 다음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우상을 숭배합니다. 역시 사사기의 패턴대로 하나님의 징계가 들어갑니다. 미디안이라고 하는 막대기, 채찍, 가시를 사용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괴롭히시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이 미디안의 압제 속에서 힘들었으면 산으로 다 도망을 갑니다. 거기에서 굴을 파고 거기에서 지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랬습니다. 부르짖었다는 것은 회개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의 인생의 주인을 바꾸는 겁니다. 그동안 바알과 아세라 여러 가지 우상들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었는데 그거 다 몰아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겁니다. 시편 삼십이 편을 보면 다윗이 썼던 시입니다. 이 시의 배경에는 어떤 사연이 있게 되냐면 다윗이 밧세바를 취합니다. 그리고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요압이라고 하는 장수를 시켜서 이 교사를 시킵니다. 그 이후로 다윗은 심한 죄책감에 빠집니다. 성경에 어떻게 써 있냐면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른다고 했습니다. 여름 가뭄에 풀이 말라 비틀어지는 것처럼 내 진액이 다 말라 비틀어졌다 그랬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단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범죄하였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된 그러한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 연결시키고 결합시켜서 하나가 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은 비로소 회개를 통해서 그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안을 되찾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지금 이 지경이 된 것은 우연하게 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미디안이 강하기 때문에 너희를 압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이 곤경에 빠져 있다. 그렇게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스라엘 땅에 샬롬을 회복할 그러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를 기드온에게 보내게 됩니다. 기드온이 그때 뭐라고 있는지 아시, 아시겠습니까? 밀을 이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왜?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이게 한마디로 꼼수를 부리는 겁니다. 자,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기드온이 좀 기뻐해야 될 텐데 기드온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하면 우리가 이처럼 죽도록 고생하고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내셨던 하나님, 그 기적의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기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때 기드온이요, 또 펄쩍 뜁니다. 나는요, 므낫세 중에 가장 약한 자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서도 가장 작은 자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또 말씀을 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도 못 믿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를 좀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인 겁니다. 제물을 잘 준비해서 기드온이 여호와 사자에게 가지고 갑니다.
고기와 무교병을 반석 위에 올려놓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지팡이 끝을 대니까 반석에서 불이 나와서 모든 제물을 태웠다 그랬습니다. 그제서야 기드온이 깨닫게 됩니다. 아, 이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시구나. 그렇게 깨달으면서 한편으로는 즐거웠지만 또 한편으로는 슬펐다 그랬습니다. 왜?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사자를 보게 되면 죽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슬퍼하는 기드온을 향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을 얻어가지고 제단을 쌓고 그곳 이름을 여호와 살롬, 하나님은 평강이시다, 그렇게 불렀던 겁니다. 여러분, 기드온과 하나님의 사자와의 대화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기드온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자신을 비하를 시키는 겁니다. 약하다는 겁니다. 가장 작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의 특징입니다. 소심해집니다. 용기가 없어지고, 왜 미디안과 싸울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을까? 그만큼 약해졌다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자괴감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기드온을 사로잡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기드온이 하나님과 다시 어떻게 연결이 됩니까? 바로 여호와의 사자가 주셨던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그랬습니다. 앞으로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 족속과 싸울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너를 지키겠다는 것이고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땅에 평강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스코틀랜드가 영국 식민 지배하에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 브루스라고 하는 독립운동가가 열심히 이제 독립운동을 하게 됩니다. 한 번은 그가 영국 군대에게 쫓겨서 이 동굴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이 브루스와 함께했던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 이 동굴에 들어가자마자 큰 거미가 나타나더니 동굴 입구에 거미줄을 치기를 시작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영국 군대가 와서 이렇게 보니까 거미줄이 쳐졌습니다. 이 안에 사람이 들어갈 리가 만무하다. 그래서 그 동굴 속을 수색하지 않고 그냥 돌아갔다는 겁니다. 이 브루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고 동굴에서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와 감사를 올리게 됩니다. 나중에 이 사람이 스코틀랜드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지난날 내가 동굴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을 하면서 그 동굴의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이름을 붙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마음의 평강을 얻습니다. 담력을 얻게 됩니다. 자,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한 가지 지시를 합니다. 이스라엘 땅에 평강이 사라지게 만들었던 그 원인, 그 우상을 제거하라는 겁니다. 누구 집부터 하라는 겁니까? 기드온, 내 아버지 집부터 시작을 하라는 겁니다. 바알의 단 헐라는 겁니다. 아세라는 그 당시에 나무로 조각을 했습니다. 그거 도끼로 찍어가지고 땔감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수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서 그 땔감을 가지고 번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가 명령한 그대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 기드온은 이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별칭이 붙게 됩니다. 바알과 다투었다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그 이후에 기드온은 삼백 용사를 데리고 미드온과 기도, 이 미디안과 아말렉과 이 동방 사람, 성경에 보니까 십삼만 오천 명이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십삼만 오천 대 삼백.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승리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마침내 이스라엘 땅에 평강이 찾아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어머니 속에서 막 태어난 아이는 웁니다. 왜 우는지 아십니까? 불안해서 우는 겁니다. 아이가 어머니의 뱃속에서 열 달 동안 탯줄로 연결이 되어서 어머니의 맥박 소리를 듣고 살았는데 탯줄을 끌고 세상에 나오니까 이게 두려운 겁니다. 자, 이 불안한 아이를 진정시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머니의 이 맥박 소리를 들려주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은 아이를 왼쪽 가슴에 안고 모유를 수유를 하는 겁니다. 심장이 왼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이가 어머니의 그 맥박 소리, 심장 소리를 들으면서 안정감을 찾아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참 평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변이로 오미크론이 또 등장하게 돼서 전 세계를 또 긴장시키고 있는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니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이가 탯줄로 어머니와 연결이 되어 맥박 소리를 들을 때에 평강을 찾고 평안을 찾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연결이 되어서 주님의 호흡 소리를 듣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는 하늘의 평강으로 우리의 삶이 샬롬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전반적으로 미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평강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예배와 기도와 말씀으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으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